네, 그런가 하면 우리나라는 지난 2010년부터 홈리스 월드컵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전체 40개국 중에서 랭킹 25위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올해는 특히 홈에서 열리는 대회인 만큼 팀 코리아도 좋은 모습으로 보답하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는데요. 계속해서 이주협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번 대회에서 세계 랭킹 1위인 멕시코를 비롯해 불가리아와 남아공, 스위스 등 막강한 팀들과 한 조에 속하게 된 팀코리아. 개막전 상대로 만난 독일을 4대 0으로 가볍게 제압하며 기분 좋은 시작을 알렸습니다. 팀코리아는 자립준비 청년과 지적장애인, 또 카메룬 출신 난민 등 다양한 사연을 가진 선수 8명으로 이뤄졌습니다. 이들은 축구라는 스포츠를 통해 많은 에너지를 얻은 만큼 좋은 모습으로 보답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연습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연습한 만큼 정말 결과가 빛날 수 있게 정말 경기 때마다 항상 간절하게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우리 코리아 팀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휘봉은 경험이 풍부한 이한별 감독이 잡았습니다. 전 풋살 국가대표 선수 출신인 이 감독은 이미 지난 3번의 대회에서 팀을 이끈 경험이 있는 베테랑 감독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 홈리스 월드컵이라는 걸 통해서 세상으로 다시 나오기도 하고 또 기존에 세상에 나와 있는 친구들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사랑을 받지 못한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내가 힘들고 지칠 때 언제든 연락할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더 있다라는 것을 좀 알려주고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있고.
경기는 골키퍼를 포함해 4대4 미니축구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전후반 각각 7분, 하프타임 1분으로 한 경기당 총 15분씩 진행되고 8명의 선수단 내에서 자유롭게 교체가 가능합니다. 특이한 규칙이 있는데 공격수 중 한 명은 반드시 상대 진영에만 머물러야 하기 때문에 수비수 2명이서 공격수 3명을 막아야 합니다. 이러한 독특한 규칙 때문에 짧은 경기 시간에도 많은 득점이 터지는 게 홈리스 월드컵만의 묘미입니다. 또 승패보다는 함께 어울림의 가치를 우선한다는 의미로 경기가 끝나면 모든 선수가 손을 맞잡고 승리 세레머니를 선보입니다.
홈리스 월드컵은 2003년부터 시작되어서 120만 명의 사람들에게 삶의 긍정적인 변화를 끼친 대회인데요. 축구를 통해서 homeless 분들의 삶에 영감을 제공하고 또 시민들에게는 homeless에 대한 인식과 태도를 변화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한 대회입니다.
단순한 스포츠를 넘어 인간의 존엄성을 담고 있는 홈리스 월드컵, 세상을 향한 그들의 도전이 시작됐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주협입니다.